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십오 세기 분청사기 주병입니다. 우리가 도자기를 이 십오 세기, 십육 세기는 이는 분청사기가 이게 딱 보면은 거의 이 목을 요 딱 깨갖고 많이 집어요. 근데 거의 막 요만큼 다 날라간다고. 이거는 유물이 요 목 부분이 완전합니다. 완전하고 요 주둥이 부분이 요 약간 알팀이 딱딱딱딱 한 서너 군데 있어요. 그러니까 형태가 옛날 그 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요런 유물이 우리가 요를 왜 이리 뺑뺑 돌려보나. 요리 딱 보면 이 똑바릅니다. 요리 돌려보면 약간 빼딱해요. 일차적으로 우리가 물건을 돌려보는 게 요 보면은 한쪽 배가 요리 약간 두 튀나오고 요 한쪽 배가 서요. 요리 안 되면은 이는 주병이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가고 십오 센티미터 된 그런 형상이 안 벌어지면은 똑바로 서면은 그 물건은 가짜라고 아예 흥정도 안 하고 우리는 두 번 다시 안 봐버립니다. 그런 유물을. 그래 우리 고객님들도 이런 유물을 볼 때 첫 번째 요 도자기를 한 항아리기나 주병이나 한번 싹 돌려봐요. 거기 딱 중심을 잡아 딱 보면 요 한쪽 배가 요렇게 약간 처지고 한쪽 배 딱 올라가고 요런 형상이 벌어지면 그래야 일차적으로 통과합니다. 이 도자기가. 원래 요 분청사기 요 박지문 요 이 분을 기아를 싹 돌려갖고 요 데칼로하고 파내고 조각을 하고 요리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이 그 빼조강 그래하고 이 파초문을 그림을 그려요. 또 그래하고 딱 보고 또 요 굽을 딱 봅니다. 굽을 딱 보면은 요 굽 두께하고 요 두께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옛날 거는 요리 딱 굽을 봐도 굽을 못 대보느냐. 요는, 요는 두껍고 요는 얇아요. 요리 돼야 진짠가 가짠가. 굽 두께가 정밀하면 거의 가짜 확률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요는 유물이 딱 구입했을 때 뺑 돌려보고 약간 뼈딱해야 아 이거는 물이 맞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. 생각할 때에 거기 첫 번째 보는 조건입니다. 요 분청은 요 기알이 아주 잘 돌아갔습니다. 기알이 당겨 보면은 요 기알이 아주 요리 그 그때 당시 때 뭐 붓이나 뭐 말, 말꼬리 이 붓을 하고 요 이 백토를 찍어하고 이 물레로 참지 요 붓을 휙 감았어요. 요 기알로 기알로 요 딱 감아 가지고 요 딱 보면은 기알 돌아간 거 보이시죠? 그 도자기는 요 하여튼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이 분청 주병은 거의 목이 다 탁 치갖고 많이 나와요. 요는 목이 요건이 다 살아있습니다. 요거지. 요 입술 부분만 도돌도돌. 그거는 실사용을 하면은 그리 안 됐겠나 싶어요. 요 물건은 이 요 물건이 이 요 정도 되면은 요는 이제 예를 들어서 십오 세기, 십육 세기 분청이 있다, 주병이 있다. 거의 백 퍼센트 완전하면은 가짜 확률이 한 구십 퍼센트 있어요. 어, 이 보면은 거의 요 유물은 완전한 게 안 놉니다. 그래 이런 거는 요, 요 목, 이제 탁 깨다 보면은 한쪽에만 탁 깨고 한쪽이 그 예를 들어서 이게 뭐냐면 붙어 있으면은 우리가 골동 살 때는 아, 이거는 완백이다 이래요. 왜 그러냐? 거의 이 목을 딱 다 깨갖고 놓으니까 요 물건은 산기도 없고 저는 도자기를 썩어버리면 잘 안 사요. 이게 이런 주병을 유약이 너무 좋습니다. 기알도 힘차게 잘 돌아갔고 제가 이거 어저께 구입했는데 요 유물 대부분 요 정도 되면은 한 팔백, 천만, 천오백 이렇게 가는 유물입니다. 요 유물은 제가 오백만 원 하면은 팔겠습니다. 진짜 요 유물이 유약이 딱 유리할 것입니다. 하나 상기가 없습니다. 이렇게 깔끔합니다.
요, 요 입술 부분이 약간 약간 깨져 갖고 복원을 했어요. 그래도 요, 요 형태가 살아있는 거와 요서 깨져 살아, 이게 예를 들어 요, 요 다 깨지면 이마이 높은 긴가 이마이 짧은 긴가 그건 몰라요. 그런 게네 박물관은 목이 탁 날라가 보면 수리를 복원을 안 합니다. 그대로 놔놓습니다. 국박에는 요 유물 잘 생각해 보시고, 요 유물은 이 정도 분청으로서는 완벽이라고 봐야 됩니다. 참 기알이 잘 돌아왔어요. 보면은 너무 좋습니다. 유약이 맑고 기알도 맑고. 또 요 유물은 또 한 점 소개하고, 이거는 제가 저렴하게 산 거예요. 이 유물은 유약도 너 굽 하나 썩은 데 없습니다. 대부분 보면 이 굽 주위에 다, 다 썩어버린다고. 요 유물이 산기가 온다고. 이런 산기가 한 것도 없어요. 바짝바짝합니다. 여기 크기가 몇 센치 나오냐. 요는 전체 크기를 재야 돼요. 요 이파리 그 부분이 약간 깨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재도 관계가 없습니다. 이십, 이십팔 점 칠, 거의 뭐 이십구 정도 됩니다. 하, 좋습니다. 굽 하나 산기 하나 없고 아주 명품입니다. 제가 이 정도 되면은 이 명품으로 봐도 돼요. 도자기 썩은 데도 없고, 진짜 요 기알 돌아간 기 정말 힘있게 잘 돌렸어요. 제가 성착선 오백만 원 한번 드리겠습니다. 요 유물 한 점. 제가 이거는 어저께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참 요 유물도 홍매입니다. 홍매. 홍매. 요것도 때를, 때를 안 뺀 거예요. 매화꽃에 비새가 딱 앉아가지고 이 진사입니다. 이 홍매 매죽, 매죽, 대나무 매죽, 홍매, 매화꽃에 딱 꽃이 피습니다. 요 진사 이기 발색내기가 아주 어려워요. 새도 아주 두 발이 쫙 들어가 있고, 요 유물을 연대는 한 백삼십 년에서 백오십 년 그래 됩니다. 매화가지도 잘 찍고, 요 진사, 진사도 좋습니다. 요 유물 참 이런 유물은 이게 연대는 한 백 년에서 백 한, 한 삼, 오십 년 일 되는데 물건이 명품입니다. 명품. 이런 유물 딱 보시고, 아, 아, 이거는 이제 딱 빛이야 그 나오죠. 매화꽃이 굽을 잘 보시고, 이거는 약간 청백입니다. 청백. 유물은 완전합니다. 완전하고, 요 사이즈 참고하시고, 매중문호 요래 있는 십육 점 오에 구, 입술이 구, 입술이 구고, 구, 굽이 오 점 구 딱 요렇게 됩니다. 이게, 이것도, 요, 요 사진은 메이저 옥션에 한번 나갔던 유물입니다. 메이저 옥션에 한번 나갔던 유물이고, 그리고 딱 사이즈 요렇게 됩니다. 요 유물은 저렴하게 하고 제가 사백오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사백오십만 원에 진사 요렇게 되어 있고, 물건은 정말 좋아요.
이 봐보세요. 매화에 새, 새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고, 이 가지가 거의 한 바퀴 뺑 돕니다. 진사되어 있고 알팀 유술이 없고 때도 안 뺀 유물입니다. 자, 홍매. 또 매화 요는데 진사 들어간 게 잘 안 나와요. 새도 두 발이 있고. 자, 요 유물 필요하시면은 이런 유물 이런 가격 같으면은 제가 사도 괜찮은 겁니다. 요즘 요즘 워낙 경기가 안 좋고 이래서 그렇지, 저는 경기가 좋으면 장사를 못합니다. 좋은 유물이 다, 돈 많이 있는 사람 다 사버리고 저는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합니다. 잘 보시고 그 두 점 이래갖고 구입해 주시면은 이런 유물은 절대로 가지고 계셔도 손해보고 이리 할 유물이 아닙니다. 또 이런 유물은 제가 이런 가격에 주면은 그 팔 필요도 없어요. 요즘 십오 세기, 십구 세기, 청화백자는 뭐 십팔 세기, 십구 세기니까 자, 잘 보시고 잘 생각해 보시고 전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